자, 오늘 두 번째 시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챕터의 제목은 몇 가지 반론. 자, 제가 읽어볼게요. 이 두 가지 사실이 정말 토대라면 논의를 더 진전시키기 전에 확실히 다져놓고 넘어가는 편이 좋겠습니다. 두 가지 토대라는 건 이 앞전에 어제 했었던 거 말하죠. 첫 번째 토대는 인간은 누구나 일정한 방식으로 행동한다. 이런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러나 그 자기 기준대로 그 자연법을 알고는 있지만 그대로 다시 그대로 살지 못한다. 이 두 가지인데, 제가 받은 몇몇 편지들로 미루어 볼 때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이 인간 본성 법칙이나 도덕률 또는 바른 행동 규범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똑같은 말이야. 인간 본성의 법칙, 도덕률, 바른 행동 규범. 이게 세 가지가 똑같은 거야. 예를 들어 당신이 말하는 도덕률이란 사실상 인간의, 인간의 집단 본능에 불과한 것으로서 다른 본능들처럼 발전해 온 것이 아닙니까? 라는 편지를 보내온 사람들이 있, 있었습니다. 자, 거기 다시 편지 내용, 편지를 받은 내용이 당신이 말하는 도덕률이란 인간 집단 본능에 불과한 것이다. 본능처럼 다른 본능들처럼 발전해 온 것이다. 그러니까 본래부터 있는 게 아니라 발전돼서 예를 들면 문화에 의해서 사람 관계에 의해서 생긴 거 아니냐, 만들어진 거 아니냐 이렇게 본다는 거야. 저는 우리 집, 우리에게 집단 본능이 있다는 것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본능은 제가 말하는 도덕률이 아닙니다. 우리는 모성애나 성적 본능이나 식욕 등을 통해 본능의 자극을 받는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일정한 방식으로 행동하고자 하는 강렬한 바람이나 욕구를 느낀다는 뜻입니다.
응, 가.
물론 가끔은 다른 사람을 돕고 싶은 마음이 그런 욕구로 나타날 때도 있지요. 그런 욕구는 확실히 집단 본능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남을 돕고 싶은 욕구를 느끼는 것과 자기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도와야 한다고 느끼는 것은 아주 다른 일입니다.
음.
남을 돕고 싶은 욕구와 자기가 원하든 원치 않든 도와야 한다고 느끼는 것은 다르다. 좀 차이고 구분 짓기가 쉽지 않죠. 위험한 지경에 처한 사람, 어떤 사람이 도움을 요청하는 소리가 들려, 들려온다고 합시다. 만약 여러분은 두 가지 욕구를 동시에 느낄 것입니다. 하나는 당장 달려가 도우려는 욕구요. 다른 하나는 위험을 피하려는 욕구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이 두 가지 충동 외에 도망치려는 충동을 누르고 도우려는 충동을 붙도누라고 말하는 제삼의 무언가를 내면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이처럼 그 두 본능 사이에 판단을 내리는 그 가운데 어느 본능을 따라야 할지 결정하는 것이 곧 두 본능 가운데 하나일 수는 없습니다. 언제 어떻게 키를 눌러야 하는지 지시하는 악보가 곧 피아노 건반 키 가운데 하나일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지요. 도덕률이 우리가 연주해야 할 곡이라면 본능은 단지 건반 키들에 불과합니다. 도덕률과 본능, 이거를 구분했는데 그래서 좀 이해돼요?
음.
어떤 사람이 도움을 요청할 때 당장 도와주려는 욕구는 집단 본능에서 나온 거고, 또 피하려는 욕구는 자기 보존, 자기를 지켜야 된다는 거에서 나오는 욕구인데, 결국 이 두 가지, 도와주려는 욕구하고 피하려는 욕구 두 가지 다 그냥 본능이라는 거야.
음.
근데 이 본능과 도덕률의 차이를 지금 구분하고 있는 거지. 도덕률은 뭐냐면 이 본능 두 가지의 본능 중에서 뭔가를 선택해야 한다, 뭐가 옳다라고 속에서 말하는 것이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도덕률이라는 건 어떤 면에서 말 그대로 도덕적인 거지. 옳고 그름에 대한 문제라는 거지. 도와주려는 것도 그냥 본능으로 있는 게 아니라 안 도와주고 싶은 것도 본능으로 있는데, 그러니까 이 본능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도덕률이라는 것은, 자연법이라는 것은 이쪽이 옳다. 내가 내 자신을 위해서 피하려는 건 말하자면 치사한 일이다, 비겁한 일, 이렇게 느끼는 것 자체가 도덕률이고 자연법이라는 얘기야. 계속 나가겠습니다. 도덕률이 단순히 본능 중 하나가 아님을 알 수 있는 길이 또 하나 있습니다. 만약 사람의 마음속에 두 가지 본능만 있다면 그 두 가지, 두 가지가 충돌할 때 강한 쪽이 이겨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도덕률을 가장 선명하게 의식하는 순간에 대개 둘 중에 더 약한 본능 편을 들어야 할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어, 이것도 굉장히 맞는 말이죠. 두 가지 반대되는 본능인데 도덕률은 보통은 약한 쪽을 음. 지지한다는 거지. 예를 들면 아까 도망가려는 마음이 본능적으로 더 크지만 그건 아니지라고 말한다는 거지. 여러분은 아마 물에 빠진 사람을 돕는 편보다는 자신의 안전을 도모하는 편을 더 바랄 것입니다. 그런데 도덕률은 그래도 그를 도와야 한다고 말합니다. 또한 도덕률이 옳은 충동을 원래보다 더 강화시키기 위해 애쓰라고 할 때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즉 옳은 일을 할 수 있는 동력을 얻기 위해 상상력을 일깨우고 동정심 등을 불러일으킴으로써 집단 본능을 자극해야 한다는 의무감이 느껴질 때가 종종 있습니다. 이처럼 한 본능을 다른 본능보다 강화시키려 드는 것은 분명히 본능에서 나오는 행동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해하죠? 한 본능을 다른 본능보다 강화시키려는 것, 이걸 이제 자연법, 도덕률이라고 말하는 거지. 그건 본능에서 나오는 행동이 아니다. 집단 본능 자체가 너의 집단 본능은 지금 잠들어 있으니 깨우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피아노 건반 키 자체가 자신을 다른 키보다 더 크게 치라고 지시할 수는 없습니다. 도덕률이 단순히 본능 중 하나가 아님을 알 수 있는 세 번째 길은 이것입니다. 만약 도덕률이 본능 중 하나라면 언제나 선하며 언제나 옳은 행동 규범에 일치하는 충동 하나를 우리의 내면에서 짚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런 충동은 없습니다. 우리는 어떤 본능에 대해서든지 때로는 억누르며 때로는 붙어두라는 명령을 도덕률로부터 받습니다. 우리의 충동 가운데 어떤 것, 이를테면 모성애나 애국심은 선하지만 성충동이나 싸우려는 충동 등은 나쁘다고 말하는 것은 잘못입니다.
단지 싸우려는 충동이나 성충동을 억제해야 하는 경우가 모성애나 애국심을 억제해야 하는 경우보다 더 많은 것뿐입니다. 그러나 결혼한 남자가 군인처럼 의무적으로 성적 충동을 북돋우거나 싸우려는 충동을 북돋워야 하는 상황도 있습니다. 또 자녀를 향한 모성애나 조국을 향한 사랑을 억누르지 않으면 다른 이들의 자녀나 나라의 부당한 결과를 초래하는 상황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엄밀히 말하자면 충동에는 원래 좋거나 나쁜 것이 없는 것입니다. 지금 그걸 설명하는 거죠. 충동 자체가 좋은 거다 나쁜 거다 이렇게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보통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아까 앞에서 말한 것처럼 어? 모성애나 애국심은 좋은 거, 그런 충동은 좋은 거, 성적 충동이나 싸우려는 충동은 나쁜 거, 보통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다.
음.
충동 자체 나쁜 게 아니고 그게 어느 상황에서 옳고 그른지를 판별해주는 제삼의 도덕률이 있다는 거지. 이해돼? 에스더야? 피아노의 경우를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피아노 건반에 옳은 키와 그른 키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음.
모든 키는 옳게 눌리는 순간도 있고 그르게 눌리는 순간도 있습니다. 도덕률은 본능 중 하나이고 하나도 아니고 본능을 모아놓은 것도 아닙니다. 도덕률은 본능들을 지휘하여 일종의 곡조를 만들어내는 어떤 것입니다. 그러니까 도덕률은 아까 악보라는 표현을 했었잖아. 그래서 본능들, 다시 말하면 건반들을 지휘해서 곡조를 만드는 것이다. 그런데 이 저는, 이 점은 실질, 실제적인 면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저지를 수 있는 가장 위험한 짓은 본성에 있는 본능 중 하나를 골라 무슨 대가를 치르더라도 꼭 따라야 할 사항으로 절대시하는 것입니다. 크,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이 말 이해해요?
음.
아까 말한 것처럼 보, 충동이나 본능 자체가 선하고 나쁜 게 아닌데 우리는 그거 하나 딱 정하는 거지. 난 어떤 일이 있어도 이건 지킬 거야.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우리 여보한테 적용할 수 있는 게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 어, 이건 좋다고 생각하는 거야, 무조건. 근데 상황이 그렇지, 그걸 절제해야 될 상황이 온다 이거지.
음. 음.
지금 그런 걸 표현하는 거지. 좋은 거라 생각하는 걸 어떤 대가가 치르더라도 절대화 시켜버리면 그게 위험, 제 가장 위험한 것이 된다는 거야.
음.
공감이 가죠? 절대적 지침이 된 후에도 우리를 마귀로 만들지 않을 본능은 없습니다. 보편적인 인간애야말로 안전한 본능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보편적인 인간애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애를 핑계로 정의를 무시할 경우 여러분은 이른바 인간을 위하여 계약을 깨뜨리며 재판의 증거를 위조할 것이고, 그치? 결국 잔인한 배신자가 되고 말 것입니다. 인간애가 긍휼히 여겨줘야지 이러면 정의를 무시해버린다 이거지. 그러면 소용없다 이거지.
제게 편지를 보내온 사람 중에는 당신이 말하는 도덕률이란 교육을 통해 우리에게 주입된 사회적 관습에 불과한 것이 아닙니까? 라고 묻는 이도 있습니다. 도덕률이 사회적 관습인가?
음.
아까는 앞에서 그냥 집단 본능으로 발전해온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본 거에 대한 답변을 한 거고, 이번 두 번째 편지는 당신이 말하는 도덕률이 사회적 관습에 불과한 거 아니냐 묻는 이도 있어요.
음.
저는 이 점에도, 이 점에서도 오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질문을 하는 이들에게는 대개 부모와 스승에게서 배운 것이 있다 해도 그것은 단지 인간들이 만들어낸 것에 불과하다는 생각을 당연시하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는 모두 학교에서 구구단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사막에서 혼자 자란 아이는 구구단을 모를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구구단이 단지 인간의 관습, 즉 인간이 스스로 구성해낸 것으로서 인간이 원했다면 얼마든지 달리 만들 수도 있다고 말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해돼요, 에스더?
여기 부분이 이해가 안 가.
음흠. 이제 그 도덕률, 자연법이라는 게 사람한테 배웠으니까 내게, 내가 그걸 아는 거지, 안 배웠으면 나도 그거 모른다.
응.
그런 도덕률이라는 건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없다. 왜냐하면 구구단 비유하면서 구구단 안 배워서 모를 수는 있지만 안 배웠다고 해서 구구단이라는 게 없는 건 아니라는 거지. 이해돼요?
그 말하는 거구나.
네, 그 말하는 거예요. 다른 모든 것도 그렇지만 바른 행동의 규칙도 부모와 스승과 친구들과 책들로부터 배운다는 사실에 저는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어, 누군가에게 배우긴 하지. 그 중에 어떤 것은 얼마든지 자, 달려, 달라졌을 수도 있다는 단순한 관습이지만 우리가 배운 것은 좌측 통행이지만 우측 통행이 규칙이 되었을 수도 있지요. 또 어떤 것들은 수학처럼 실질적인 진리들입니다. 문제는 인간 본성의 법칙이 그중 어디에 속하냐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도덕률, 인간 본성의 법칙, 자연법 이런 게 다른 문화고 다르게 배웠으면 다르게도 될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관습이라는 게.
응.
그러니까 문화에 따라서 다 바뀔 수 있는 그런 거 아니냐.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좌측 통행이냐 우측 통행이냐 이건 바뀔 수 있지. 문화에 따라서 얼마든지. 그렇지만 구구단은 다른 문화라고 해서 구구단 자체가 바뀌진 않은. 그러니까 이 도덕률이 진리에 속하는 문제냐 관습에 속하는 문제냐를 따져야 된다는 거야. 그걸 설명하겠지. 계속 제가 인간 본성의 법칙을 수학과 같은 부류에 포함시키는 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리로 본다는 거예요. 수학과 같이. 두 가지 이유. 첫째, 일 장에서 말했듯이 한 시대의 한 나라의 도덕관은 다른 시대나 다른 나라의 도덕관과 다를 수 있지만, 도덕관은 다를 수 있지만 사실 그 차이는 크지 않으며 대부분 사람들이 상상하는 것만큼 크지 않습니다. 그 모든 도덕관들을 관통하는 동일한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반면에 사람이 어느 쪽 길로 다니며 어떤 옷을 입느냐 하는 등의 단순한 관습들은 얼마든지 큰 차이를 보일 수 있죠. 또 하나의 이유는 이것입니다. 여러분은 민족마다 다른 도덕들에 대해 생각할 때 어느 한쪽의 도덕이 다른 쪽의 도덕보다 더 낫거나 못하다는 판단을 내리지 않습니까? 또 어떤 도덕은 이전보다 더 낫게 변화되었다고 생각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들이 없다면 도덕적 진보란 무의미한 말이 되고 말 것입니다. 도덕적 진보. 더 나아지는 거지. 진보란 단순한 변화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방향을 향한 변화를 의미하는 것이니까요. 한 도덕관이 다른 도덕관보다 더 진실하거나 더 나은 경우가 있을 수 없다면 야만인의 도덕보다 문명인의 도덕을 더 도덕을 선호하거나 나치의 도덕보다 기독교의 도덕을 선호하는 것은 다 무의미한 일이 될 것입니다. 지금 여기서는 도덕관은 조금씩 다르지만 크게 공통적으로 똑같은 점이 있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그 도덕관에 조금 다른 거에서 우리는 서로 비교하면서 뭐가 더 낫다, 뭐가 더 그렇지 못하다는 평가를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뭐가 더 낫고 그렇지 못하고를 평가할 수 있다는 건 어떤 기준을 우리가 다 가지고 있다는 거지. 그치? 계속해서 어, 물론 실제로 우리 모두 도덕관에 우열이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또 자신이 살았던 시대의 도덕관을 변화시키고자 노력했던 이들이야말로 개혁가나 개척자, 주변 사람들보다 도덕을 더 잘 이해한 사람이라고 부를 만한 가치 있는 사람들이라고 믿지요. 그렇다면 좋습니다. 어떤 도덕이 다른 도덕보다 더 좋다고 말하는 순간 여러분은 사실상 어떤 기준에 견주어 그 도덕, 두 도덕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어떤 기준이 있다는 거야. 그 중에 어느 것이 그 기준에 더 가까운가를 견주는 것이지요. 그때 두 도덕을 견준 기준을 그 두, 두 도덕과 다른 제삼의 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여러분은 그 두 도덕을 참 도덕이라, 도덕이라 할 만한 것과 비교함으로써 사람의 생각과 좌우되지 않는 진정한 옳음이라는 것이 존재하며 또 어떤 도덕과는 다른 것보다 그 진정한 옳음에 가깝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셈입니다. 이해돼요?
음.
제삼의 것. 그러니까 두 가지 도덕을 뭐가 더 낫냐 그러냐 할 때 비교하는 기준인데 이게 제삼의 기준이고 여기서 표현하는 건 참 도덕 혹은 진정한 옳음이라고 지금 표현을 하는 거예요. 이 점을 달리 표현해 봅시다. 만일 여러분의 도덕이 더 참되며 나치의 도덕이 덜 참되다면 거기에는 반드시 그렇게 판단할 수 있게 만드는 그 무엇, 참 도덕이라 말할 만한 것이 존재합니다. 뉴욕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이 저의 생각보다 더 참되거나 덜 참될 수 있는 이유는 뉴욕이라는 도시가 우리의 생각과 상관없이 실제로 존재하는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여러분이나 제가 말하는 뉴욕이 단순히 내 머릿속에서 내가 그려낸 도시라면 어떻게 한쪽이 다른 쪽보다 더 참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경우에는 참과 거짓 자체가 아예 문제가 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바른 행동 규범이 단순히 각 나라가 어쩌다가 승인하게 된 사항들에 불과하다면 한 나라의 승인이 다른 나라의 승인보다 덜 올바르다는 말은 의미가 없어지며 세상이 도덕적으로 더 나아졌느니 나빠졌느니 하는 말 또한 의미가 없어집니다. 계속 따라오고 있었어?
응,
음흠. 따라서 저의 결론은 바른 행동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 차이 때문에 종종 자연적인 행동 법칙이란 없다는 의심을 하게 되긴 하지만 사실은 이런 차이에 대해 생각하게 만드는 상황이야말로 오히려 행동 법칙이 존재한다는 정반대의 사실을 입증한다는 것입니다. 이건 이제 결론적으로 얘기를 한 거지. 결론 이해해요?
응,
오케이. 사람들은 자꾸 이런 도덕관도 있고 저런 도덕관도 있고 서로 다 다르지 않느냐. 그러니까 절대적인 도덕은 없다. 이렇게 말하려고 결론을 내리지만 씨에스 루이스는 여러 도덕관이 있지만 우린 그 도덕관을 비교하면서 뭐가 더 낫다라는 걸 말하는데 뭐가 더 낫다라는 걸 말하기 위해서 제삼의 도덕이 필요하고 뭔가 기준을 우리는 가지고 있다는 거지. 그 완벽한 도덕률 우리가 가지고 있지 못해도 머릿속에 생각하면서 비교할 수 있다는 거야. 그게 도리어 행동법칙, 어, 도덕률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증거가 된다.
응. 그런데 여기서 잠깐 이해가 안 가는 게, 어, 예를 들면서 뉴욕이라는 도시가 우리 생각과 관련 없는 실제 장소이기 때문인데 여기에서 이해가 약간 안 가는데 이건 뭘 지금 표현하려고 하는 거야?
음. 음. 유혹에 대한 생각, 그러니까 유혹이 실제로 있는데 어떤 사람은 유혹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어떤 사람은 유혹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 근데 너가 말한 게 맞는지 내게 말한 게 맞는지를 싸울 수 있는 이유는 실제로 그 실제 하는 유혹이 있기 때문에 내가 시, 그 유혹을 더 잘한다. 내가 그 유혹을 더 잘 안다는 차원에서 싸우는 거지. 그러니까 차이점, 유혹에 대한 생각의 차이는 있지만 그 생각의 차이를 놓고 옳다 그르다 누가 더 맞다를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유혹이 실제로 있기 때문에 비교할 수 있다는 거지. 이렇게 예를 든 거야.
음, 음,
굉장히 그럴싸하지. 오케이, 마지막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덧붙일 말이 있습니다. 제가 만난 사람들 중에는 도덕관의 차이와 사실에 대한 신념간의 차이를 구분하지 못한 탓에 도덕관의 차이를 지나치게 과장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덕관의 차이가 있고 신념관의 차이가 있다. 예컨대 한 사람은 삼백 년 전 영국에서는 사람들을 마녀로 몰아서 잡아 죽이는 일이 벌어졌어. 당신이 말하는 바 인간 본성의 법칙이나 바른 행동의 법칙이란 말이오. 말이오? 라고 묻더군요. 그러니까 옛날에 그런 잘못을 말했는데 마녀를 사냥해서 죽였는데 그게 인간 본성의 법칙이냐?
어,
잘못된 거 아니냐? 그러니까 그때 잘못됐으니까 지금도 얼마든지 잘못될 수 있고 진정한 도덕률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지. 분명한 것은 우리가 지금 마녀를 잡아 처형시키는 일을 하지 않는다는 이유가 이제 더 이상 마녀의 존재를 믿지 않게 되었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음흠. 그러니까 지금은 더 발전했다는 거지. 만약 우리가 지금도 여전히 마녀의 존재를 믿는다면 자신의 영혼을 악마에게, 그 마녀가 뭐냐면 자신의 영혼을 악마에게 판 대가로 초자연적인 능력을 받아 그 힘으로 이웃을 죽이거나 미치게 만들고 날씨를 굳게 만드는 사람들이 주위에 있다고 정말로 믿는다면 우리 역시 이 불쾌한 이적, 이적 행위자들을 사형시켜 마땅하다는 데 동의했을 것입니다. 즉 도덕적인 원칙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사실에 대한 생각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도덕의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에 대한 생각의 차이가 있는 것이다. 지금 이제 지금은 더 바르게 알게 됐다는 거지. 마녀의 존재를 믿지 않게 된 것은 지식의 큰 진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녀가 없다고 생각해서 마녀 사냥을 하지 않는 것은 도덕적 진보가 아닙니다. 집에 쥐가 없다고 생각해서 쥐덫 놓기를 그만둔 이를 인도적인 사람이라고 부를 수 없듯이 말입니다. 음, 오늘은 막 인도적이라는 건 이제 사람을 더 사랑한다 할 때 인도적이다.
인도적이 뭐야?
그냥 쥐를 안 죽였으니까 생명을 더 귀히 여기는 사람이 됐냐? 그거는 아니라는 거지. 쥐가 없어졌을 뿐이지. 음흠. 그러니까 오늘 두 번째 몇 가지 반론에 대한, 그러니까 편지를 통해서 온 반론들을 답변을 한 거고, 두 가지 질문에 답변한 거지. 하나는 첫 페이지에 삼십사 페이지에 어, 씨에스 루이스가 말한 도덕률이 다른 본능들처럼 발전해 온 것이 아닙니까? 집단 본능처럼. 근데 여기서 본능과 도덕률을 구분시킨 거지. 본능은 단지 피아노로 치면 건반에 불과한 거고, 도덕률은 뭐가 맞다 그르다를 말해주는 거. 그래서 여러 가지 본능이 있지만 본능 자체가 도덕률이 아니고 이 본능이 옳고 그르게 사용되는 것을 말해주는 거. 그래서 자꾸 피아노와 악보를 비교하고, 그래서 도덕률은 결국 이 모든 걸 지휘해 주는 것이다. 맞고 그르고를 설명해 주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했고, 두 번째 반론은 또 편지를 얘기하면서 당신의 도덕률이란 사회적 관습에 불과한 것이 아니냐라는 거에 대답을 한 거지. 근데 이제 지금 씨에스 루이스는 이걸 답변하기 위해서 도덕률은 단순히 관습에 의해서 생겨서 변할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고 이렇게 그냥 지역에 따라 문화에 따라 바뀌는 그런 게 아니라 구구단처럼, 지금 예를 들면 수학 진리처럼 변하지 않는 것이다. 이거를 설명했지. 그러니까 시대에 따라서 어, 사람들이 보는 방법, 생각하는 방향은 차이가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도덕률이 바뀐 건 아니다. 그래서 마녀사냥 얘기를 한 거지. 마녀사냥은 예전에 그 사람들은 그게 진리라고 믿었고 그게 이, 어, 반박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도덕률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마녀를 사냥했던 거 아니냐. 그들은 그게 진리라고 믿었지 않느냐. 근데 지금은 그 진리가 다 없어졌지 않느냐. 마녀가, 마녀가 진짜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된 이상 그때 믿었던 그 진리는 다 무효된 거 아니냐. 이렇게 본다는 거야. 근데 그게 그때 있었던 진리가 아니라 단순히 마녀가 진짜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됐다는 거지. 그러면서 지식의 진보를 가져온 거지 도덕률 자체가 바뀐 건 아니다.
음, 그러네.
그 사십일 페이지 그 결론으로 씨에스 루이스가 했었던 말, 거기 두 번째 줄부터 읽어볼게요. 따라서 저의 결론은 바른 행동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 차이 때문에 종종 자연적인 행동 법칙이란 없다는 의심을 하게 되긴 하지만 사실은 이런 차이에 대해 생각하게 만드는 이 상황이야말로 오히려 그런 행동 법칙이 존재한다는 정반대의 사실을 입증한다는 것입니다. 네, 이 말이 이제 결론적으로 아주 중요하게 한 말인데, 사람들이 더러 서, 서로 다 생각이 다르니까, 기준이 다르니까 진짜 기준은 없는 것이다. 이게 상대주의, 요즘 시대에서 말하는 상대주의 생각이에요. 다들 생각이 다르지 않느냐. 그러니까 다 맞다고 하자. 저, 절대 진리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말하는데, 지금 씨에스 루이스는 다들 생각이 다르다는 건 반대로 진짜 진리가 있기 때문에 그걸 서로 옳고 그르고 누가 더 낫고 더 그렇지 못하고를 평가할 수 있는 기준이 된다. 그 완벽한 기준을 우리가 가지고 있지 못한다고 해도 완벽한 기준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뭐가 더 옳고 뭐가 더 그르고,
그러니까 완벽하게 자기네들이 그걸 할 수도 없고 그걸 완벽하게 알지도 못하지만 그래도 그런 기준이 약간은 있기 때문에
그치? 기준에 대한 인식이 있다는 거지.
음,
뭔가가 있다. 이 기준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건 좀 잘못된 문화지. 그건 좀 덜한 문화지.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지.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